오월 십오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민수기 이십이 장, 시편 육십이 편, 육십삼 편, 이사야 십일 장, 십이 장, 야고보서 오 장입니다. 오늘은 악의 삼고초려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삼고초려라는 말은 삼국지에서 유비가 제갈량을 얻기 위해서 세 번 찾아가는 정성 끝에 결국 제갈량의 마음을 돌리게 했다는 말에서 유래됩니다. 그만큼 정성을 들인 것이고 동시에 자존심을 다 내려놓았던 것이지요. 소설 중에는 관우와 장비가 이런 유비의 정성에도 불구하고 반응하지 않는 제갈량에 대해서 불만을 가졌다는 내용도 나옵니다. 하지만 유비는 끝까지 제갈량을 찾았고 결국 그 사람을 얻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이 장 본문에서도 발락이 발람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을 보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발락은 이스라엘 민족을 대적하려는 악이고 당시 발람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응답받는 선지자였습니다. 악한 발락이 발람에게 기도를 요청하기 위해서 삼고초려하는 장면이지요. 물론 발람은 제갈량보다 인내심이 적고 물질에 대한 탐욕이 커서인지 두 번의 설득 끝에 발락이 있는 곳으로 향하고 맙니다. 민수기 본문만 읽으면 발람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파악하지 못하는 분들이 간혹 계십니다. 그래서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발람에 대해 평가하는 내용을 우리가 찾아보면 좋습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성경은 발람에 대해 불의의 삯, 즉 돈을 사랑했다고 평가합니다. 이 성경의 평가를 기반으로 민수기 이십이 장을 다시 읽어보자면 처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들을 거절했던 것까지는 좋았습니다. 하지만 더 높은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가지고 더 높은 지위를 제시했을 때 주저없이 거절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의 응답은 확정 지어졌었고 이에 대해 두 번 기도할 필요는 없었지만 발람은 불의의 삯을 사랑함으로 또 하나님께 자신의 욕망을 담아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이런 발람에게 그들을 따라 나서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결국 다음날 여호와의 사자가 그를 죽이려고 칼을 빼들고 골목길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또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나귀의 입을 열어 발람의 영적 우둔함을 깨우치게 하셨고 영의 눈을 열어 죽음의 사자가 코앞에 다가와 있음을 알려주셨던 것이지요. 오늘의 묵상은 이것입니다. 우리는요, 무언가가 반복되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하나님이 확정하신 일인가? 생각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악도 우리에게 삼고초려, 아니 그 이상으로 찾아와서 유혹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하나님이 아니라고 한 것은 돌아볼 필요도 없습니다. 또 이것을 두고 기도하는 것은 내 욕심에 이끌려 미혹된다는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을 다시 떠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육십이 편 이 절 혹은 육 절 같은 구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오직 나의 구원이시요 반석이시요 요새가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담대할 수 있는 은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